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유월 이십팔일 로드에프씨 공칠삼 장충체육관에서 플라이급 시합을 뛰게 된 파이터 편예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어떻게 좀 준비 잘 되고 계세요?
네, 하루하루 거의 음, 아까 보셔서 알겠지만 거의 죽어나가고 있고요. <laughs> 시합 때 죽지 않으려고 열심히 달려오고 있습니다.
아, 시합 때 죽지 않으려고.
네, 연습 때 죽어야 시합 때 상대방을 죽여버리기 때문에 또.
어, 음. 컨디션은 어떠세요, 지금?
컨디션은 굉장히 좋고요.
어.
음, 이전에 경기들 준비했을 때에 비해서 정말 너무 좋고, 몸이 원래는 감량하면 거의 힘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번엔 힘도 조금 잘 붙는 것 같고, 그다음에 체격도 몸도 그렇게 전에 감량할 때 비해서 작아지지 않은 것 같아서 거의 컨디션 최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이번 이전 경기들에 비해서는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어. 감량도 좀 잘 되신 편이세요?
네, 감량도 엄청 잘 되는 편이라서 제가 생각보다 쉽게 빠지더라고요.
음,
그래서 평체를 조금 늘려서 확 뺐는데 잘 빠지고 있습니다.
음,
감량은 못하면은 선수는 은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맞출 겁니다.
음. 어. 네, 전부터 관심을 좀 받고 있어요.
그렇죠. 많은 관심들을 주고 계시고 또 저는 그 관심들 많이 받고 있고, 처음 제가 파이터백으로 했을 때도 그때도 쇼츠가 살짝 떴었는데 그때는 악플로 많이 받았었는데 요즘은 그래도 악플 반 선플 반으로 <laughs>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특히 그게 인상적이잖아요.
네.
케이지에 올라가서 상대 선수를 맞이하는.
아, 그쵸. 이번에 그것도 <laughs> 엄청 많은 관심을 주셔가지고 기분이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어.
거리가 겹치지 않아서 되게 힘든 경기가 될 겁니다. 예.
두 선수 뭐 하나요?
<laughs> 예, 와, 와, 예.
네, 신경전 대단합니다.
저러니까 인기가 많을 건 거죠. 예, 예.
이런 퍼포먼스 좋습니다.
저기 여, 그 게임에 검은 신화 오공인데 딱 저 자세거죠.
네.
예, 예.
어때요? 어떻게 보면 격투기 인플루언서급으로 지금 성장을 하셨는데.
음. 사람이랑 한 번쯤 유명해지고 싶은 마음이 한 번쯤은 있잖아요.
아유, 그럼.
저도 물론 있었고, 물론 지금도 있고, 유명해지니까 더 유명해지고 싶고 한데 그렇게 막 더 유명해지고 싶긴 한데 최대한 이제 조금 좋은 모습으로 유명해질 수 있게끔, 나쁜 모습보다는 안 좋은 모습보다는 좋은 모습으로 유명해질 수 있게끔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그럼. 음.
뭐 가끔 악역도 필요하긴 한데 뭐 악역을 좋아해 주신다면 악역도 할 의향도 있고 <laughs> 모든 모습으로 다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약간 편예준 선수 하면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약간 당돌한 느낌. 본인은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왜냐면 파이터백에서도 약간 그런 느낌으로 나와요.
그쵸. 살짝 조금 당돌한 이미지로 몰고 나왔었는데 물론 그만큼 자신감이 있어서 이렇게 당차게 얘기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음, 그리고 이런 모습을 보여드려야 조금 더 자신감 있고, 뭐 소심한 모습들보다 이렇게 당차고 자신감 있는 모습이 훨씬 보기 좋잖아요.
네. 음. 음.
보기 좋기도 하고 소심하게 있으면은 아무래도 조금 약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훨씬 더 당차고 당당하게 이야기하고 경기에 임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흔히 얘기하는 엠지 느낌입니까?
음, 싸가지가 없네요, 혹시 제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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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아니, 보여주고 싶은 게 약간 그런 느낌입니까?
<laughs> 뭐 그런 느낌일 수도 있죠. 이제 엠지, 그쵸? 엠지긴 하잖아요. 엠지니까 뭐 엠지 느낌으로다가 보여드리는, 보여드리는 느낌인 것 같습니다.
그때 제일 그랬을 것 같아요. 올라가서, <laughs> 케이지 올라가서.
그게 제일 엠지스러웠습니다. <laughs> 그게 제일, 그쵸.
그래서 선배가 뿔난 거 아니에요? <laughs>
그쵸. 신우 형님. <laughs> 죄송합니다.
뭐 끝나고 나서 얘기 좀 했어요?
끝나고 나서요?
네.
끝나고 나서 따로 먼저 제가 갔어야 되는데 와서 인사해 주시고 했었습니다.
네. 음, 오. 어떻게 보면 좀 트레이드 마크가 된 것 같아요. 마크라고 하니까.
네, 어느 정도 시그니처로 많이 봐주셔가지고 관심도 많이 가져주시고
음. 그러면 이번에도
이번에도 올라가야죠. <laughs> 이번에도, 이번에도 블루 코너기 때문에 네, 이번에도 올라갈 생각입니다.
오. 네. 블루 코너 먼저 들어가니까 또 올라가야.
어, 그쵸. 저는 좋죠. 먼저 올라가 있을 수 있으니까.
오. 로드에서 배려해줬나요? <laughs>
네. <laughs> 뭐 나는 평생 블루 코너. <laughs> 색깔도 저는 레드보다는 블루가 좋기 때문에 또 별 상관없습니다.
네. 아.
예전에 파워레인저 봤을 때도 레드보다는 블루 좋아했기 때문에 <laughs> 하늘색이나 그런 불, 파란 계열? 그런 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 색깔도. 무채색이나 아니면 파란 쪽 그런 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블루 코너 좋습니다, 저는.
음.
<laughs>
편예준 선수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렸을 때부터 뭐 운동을 많이 했더라고요.
네, 어렸을 때부터 한 다섯 살 때부터 태권도 도장도 조금씩 다녔었고, 그때 광명에서 살 때였는데 광명에서 살다가 군산으로 오시면서 아버지가 합기도 체육관을 여시면서 거기서 합기도랑 태권도, 유, 뭐 검도랑 등등 막 여러 가지들을 배우고, 한 중학교 때, 중학교 일 학년 때 잠깐 유도를 했었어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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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유도하고 중학교 이 학년 때 너, 일, 이 체육관으로 넘어와서 엠엠에이에 입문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아버지가 권유를 하신 거예요? 운동을 하라고?
아버지가 운동을 권유를 하신 건 맞는데 엠엠에이보단 복싱만 하는 거를 원래 처음에 권유를 했었어요.
음. 어.
중학교 때는 복싱을 배우고 고등학교 때 네가 정 원하면 엠엠에이를 배우거나 아니면은 뭐 킥복싱 그런 조금 킥, 주먹 말고 킥이나 뭐 유도 같은 거를 다시 해봐라 하셨는데 저는 그 주먹만 쓰는 것보다 한창 그때 유에프씨도 많이 보고 관심이 처음 갔을 때였으니까 여기 MMA 체육관이 있는 걸 알고 이쪽으로 오고 싶었어요.
음. 음. 음.
저는 운동신경이 진짜 없었거든요. 네.
아.
초등학교 때까지만 운동을 하기 싫어하기도 했었고 운동신경이 진짜 없었어요.
음.
그래가지고 막 초등학교 때도 거의 몸무게도 엄청 왜소했고 거의, 거의 찐따였죠.
음.
<laughs> 중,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예, 찐따였죠.
약간 조용한 느낌 이렇게.
네, 조용. 아, 근데 생각만큼 그렇게 조용하지도 않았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또?
조용하긴 한데 어느 정도 개구쟁이 정도?
아, 개구쟁이.
조용한 <laughs> 개구쟁이?
<laughs> 조용한 개구쟁이가 뭐지?
<laughs>
말이 안 맞는데. 조용한 개구쟁이가 어디?
아, 그렇게 막 시끄럽진 않았는데 그렇게 막 활발하지 않았던 것도 아닌 것 같아요.
예. 어.
살짝 반반 정도.
어. 그러다가 엠엠에이를 좀 접하면서 좀 적극적으로 좀 변했나요?
네, 엠엠에이를 알게 되면서부터 그때 중학교 일 학년 때쯤이었는데 그때부터 이제 운동에 재미를 들리면서 그때부터 운동이 잘 되기 시작했어요.
아.
오 학년 이후부터. 그 전까지는 운동하기 싫어하고 맨날 합기도 겨루기 대회 나가면은 한 번 이기고 지고 한 번 이기고 졌었는데 오 학년, 육 학년 되면서 막 대회 나가면 금메달 따고 계속 이겨나가니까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네. 어. 아.
거기서부터 조금 운동에 재미도 찾고 그때부터 근육도 붙고 조금 그때 실력이 확 많이 늘었던 것 같아요. 운동신경이. 승리를 하면서 재미가 늘어나고 또 더 실력 재미가 늘어나면서 실력도 붙고 다시 이기고 그게 계속 선순환 네, 반복이었던 것 같아요.
유에프씨를 보고 선택했다고 하지만 기존에 했던 운동하고는 좀 다른 운동이잖아요, 사실.
그쵸. 어찌 보면은 예전에 합기도에서는 조금 비슷했는데 요즘 합기도에서는 살짝 조금 다르, 다르긴 했죠.
그쵸, 합기도는 좀 비슷하죠.
결국 엠엠에이가 모든 무술을 종합체이기 때문에 어, 상관없지 않나.
그럼요.
<laughs>
음, 엠엠에이도 그럼 어느 정도 때 이게 좀 이게 왔어요? 재미가 오고 막 그랬어요?
엠엠에이요. 엠엠에이는 일 년 이후부터 조금 그래도 재미가 붙었던 것 같아요.
타격이랑 그런 게 좀 약간 섞이기 시작했어요, 본인한테?
네. 네. 한 타격은 조금 됐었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타격에서 조금 개길 수 있었는데 grappling이나 그런 데는 못 개기를 막 계속 넘어가니까 답답하고 네, 당황스럽기도 하고 힘들고 또 어, 이게 타격 근육이랑 레슬링 근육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어, 한번 내려갔다 오면은 기진맥진 해가지고 엄청 힘들더라고요, 처음에.
네. 네. 많이 해- 당황하기도 하고. 음, 음, 음.
그래서 조금 적응하는 데까지 엄청 오랜 세월이 걸렸었죠.
음.
그게 일 년?
아니요, 그것보다 그거에 적응하는 데는 더 걸렸었고요.
아, 적응은 더 걸리고.
음, 적응 더 걸려고 그래도 어느 정도 타격이 되니까 그때부터 일 년 이후부터는 조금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그 일 년에서도 엄-, 재밌긴 했었어요, 엄청.
배우는 거에 대한 재미를 느꼈고, 일 년쯤에는 내가 좀 그래도 아, 비벼볼 수 있다라는 재미를 느꼈고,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합쳐지니까, 음.
네. 네. 그쵸. 이제, 네. 할만하다는, 할만하기 때문에 또.
파이터백은 왜 나가기 싫어?
파이터백은 처음에 파이터백 일을 보고 나서 아, 엄청 건장하신 분들도 나오고 거의 체급이 없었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이때부터는 체급을 조금 나눠서 한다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지원하게 됐던 거예요.
음.
물론 관장님의 권유가 제일 컸었죠.
음.
경험을 많이 쌓으면 좋다고 생각해서 관장님이 넣어주신 게 제일 컸죠. 관장님의 권유가 없었으면 <laughs> 안 나갔지 않았을까. 그래서.
나가고서 그래도 주목을 확 받았잖아요.
그렇죠.
저도 파이터백으로 알게 됐으니까.
네.
음, 느낌이 왔어요? 딱 이렇게. 이정현 선수하고 스파링.
지금 할래? 올라갈래?
짱 올라가.
올라가던가 지금 따라와.
처음에는 몰랐죠. 처음에는 막 그때 상금이 꽤 컸잖아요.
어, 어.
어, 그거, 그거 듣고 조금 어우, 좀 많이 큰데?
상금
<laughs> 해가지고 그거에 솔깃했다가 하다 보니까 예전부터 정현이 형 경기도 영찬이 형이랑 뭐 저희 서영이 누나 대회에 가면서 정현이 형 경기도 직관을 많이 했었어요.
예. 음,
그것도 엄청 재밌었어가지고 그때 한창 정현이 형이 케이오 많이 냈었을 때였거든요.
음, 음. 그때, 예.
에이알씨 아니면 뭐 로드에프씨 넘버링 대회에서도 많이 케이오를 냈었기 때문에 정현이 형도 경기를 엄청 많이 뛰었었잖아요.
로드 했었고.
그거 보고 되게 나중에는 진짜 꼭 한번 싸워보고 싶다 했었는데 지금은 벌써 두 번, 세 번 정도 싸워가지고 되게 저도 많이 올라왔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됐네요. 딱 보고, 아, 저 사람이
네. 직관만 하던 사람이었는데요.
어느,
케이지에서도 한번 싸워봤고 컨텐츠에서도 싸워봤고 어느덧 여기까지. <laughs>
야. 상대 선수가 어떻게 보면 좀 비슷한 길을 걸어왔다 그래야 되나?
네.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약간 그러니까 격투기를 어렸을 때부터 뭐 좋아했고, 그래서 다른 무대지만 이렇게 서로 올라왔는데 이 로드 에프씨라는 접점이 생겨서 붙게 됐어요.
네. 네. 그쵸. 음, 컨
어때요? 조준건 선수는?
조준건 선수 예전에 뭐 MMA 한창 많이 찾아봤을 때 그 채널에서 한번 봤었어요. 유튜브 채널에서 보고 아 이런 선수가 있구나, 나랑 나이도 비슷하고 이런 선수가 있구나 하고 처음엔 그냥 재밌었죠.
음, 음,
그냥 뭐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음,
나중에 뭐 저런 선수랑 붙을 수도 있겠구나, 뭐 붙으면 재밌겠다 했었는데 그때는 아직 프로 선수가 아니었고 그랬었는데
오,
이번에 매치메이커 시리즈에서 붙게 돼서 그때 한창 또 자신감이 많이 있었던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겼었고, 물론 그 판정에 대해서는 당연히 제가 이겼다고 생각하고 있고, 지금 프로 무대에서 만났잖아요.
네. 그, 네. 네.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그 말씀하신 것대로 비슷한 것도 있고 뭐 많이들 천재라고 해주시고, 이번에 서열을 한번 확실하게 판가름할 수 있게 제가 짓눌러 드리겠습니다.
약간 고교 출신 천재들의 대결.
네. <laughs> 근데 둘 다 자태 파이터여가지고
아니 근데 뭐 구, 굳이 뭐 그거는.
<laughs> 저는 근데 검정고시를 땄기 때문에
아. <laughs>
준건이 형은 이제 못 땄거든요. 저는 이제 졸업을 했고 준건이 형은 아직 졸업을 못 하셨고, 저는 이제 고졸 파이터예요. 이번에 지고 열심히 공부하셔서 졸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치메이커 시리즈 얘기하셨으니까 조준건 선수는 그 판정이 좀 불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아, 근데 경기에 뭐 불만이 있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경기가 이미 승패가 갈렸기 때문에 그에 대한 음, 솔직히 부정행위나 진짜 뭔가를 한 게 아니잖아요.
그럼요.
반칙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승패가 딱 나뉘면은 그 승패에 굴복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 승패에 대해서 뭔가 말이 나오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있겠네요.
음.
결국 이긴 건 이긴 거고 진 건 진 거니까 그거에 대한 결과에 뭔가 불만을 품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선수라면.
전 경기는 뭐 그렇다고 치고, 그럼 이번 경기는 그럼 약간 그거를 확실하게 매듭 짓는 겁니까?
진짜 확실하게 매듭짓는 경기를 할 수 있게, 저번 경기에서도 판정 논란 없게 케이오를 이겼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도 무조건 피니쉬로 판정 논란 없게 이번에는.
어떻게 좀 경기하고 싶으세요? 뭐 지금 뭐 피니시 얘기하셨으니까.
이번 경기에는 submission도 한번 노려보고 싶고요. 저번에 못, 못 땄었던 submission도 한번 노려보고 싶고, 이번엔 펀치로 보냈으니까 이번엔 또 킥으로 한번 보내보고 싶습니다.
킥과 submission.
네, 킥 아니면 submission.
하지만 펀치도 나올 수 있다라는 거.
그쵸, 펀치도 조심하셔야죠. 보니까 에임도 막 그렇게 좋으신 것 같진 않더라고요.
어, 네.
총 쏘는 걸 봤는데 에임이 좋지 않으시더라고요.
아니, 영어 이름이 에임건인데.
음, 그쵸.
<laughs>
음, 에임보다 A 정도 그냥 A 뭐.
에이.
<laughs>
그러면 조준건 선수한테 어떻게 좀 한마디 해주시겠어요? 뭐라고?
뭐 이번에 누가 더 높은지 서열 가려보자고 하셨는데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누가 더 위고 누가 아래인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 지시고 공부 열심히 해서 검정고시 따시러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서열도 확실히 가르고 졸업도 이제 확실히 나눠줬기 때문에 먼저 졸업부터 하시죠.
이번에 이제 승리하고 나셔서 올해는 그러면 좀 한 경기를 좀 더 뛰시고 싶으실 것 같기도 하고 어떠세요?
네. 네. 항상 경기 잡아주신다면요, 뛰고 싶고 로드에프씨든 아니면 뭐 다른 해외 단체든 어딘지 불러만 주신다면 뛸 의향이 있습니다.
해외 단체에서 약간 뭐 관심을 보인다는 얘기도 있는 것 같은데.
그 저번 릴스에서 봤는데 라이진 그 matchmaker 분이 조금 기억해 주셨다고 그랬나, 그런 것도 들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런 거 들으면 동기부여 또 되잖아요.
그쵸? 라이진 뛰고 싶죠. <laughs> 라이진도 한번 뛰어보고 싶기 때문에.
오. 라이진에서는 붙고 싶은 선수 있어요?
라이진에서 붙고 싶은 선수요?
네.
제일 기억에 남는 건 이토유키 선수가 제일 기억에 남긴 하더라고요. 엄청 잘하시더라고요.
음,
이토유키 선수랑 한번 붙으면은 재밌다기보다는 좋은 경험이 되고 이길 수 있습니다.
음, 어, 응원하시는 분들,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을 거니까 그분들한테 한마디.
<laughs> 네. 이번에 많이 직관하러 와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옆에서 응원해 주시고 도와주시는 분들도 정말 많은데 이번에 진짜 응원해 주시고 좋아해 주실 만큼 또 화끈한 경기 이번에 피니시로 끝낼 예정이니까 앞으로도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많이 제가 잊지 않게 한 분 한 분 제가 잘 기억하고 있고요. 항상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디엠으로 또 많이 오기 때문에 그런 분들 다 읽고 항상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